전체 메쉬 소재로 시원한 사용뿐만 아니라 비싼 제품들에서나 볼 수 있는 옵션까지 모두 적용되어 있는 듀오백 큐 원 더블유 에어로입니다. 일단 이 제품은 좌판과 등받이가 모두 메쉬 소재로 이루어져 있어 더위를 많이 타거나 여름용 의자를 찾는 분들에게는 매우 적합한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메쉬 부분은 탄력성이 좋아 오래 사용해도 쉽게 늘어나지 않는 소재이기도 하죠. 그리고 이 가격대에서는 보기 힘든 옵션들이 기본으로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십만 원 초반대 가격으로 구매가 가능해 가성비 컴퓨터 의자라고 말할 수 있어요. 기본적인 등판 각도, 높낮이 조절뿐만 아니라 좌판의 길이, 팔걸이 높낮이, 헤드레스트의 높이와 각도도 조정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조작들이 간편한 원터치 형식으로 가능해 쉽게 나에게 맞는 세팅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외 디테일적인 부분들도 신경을 많이 썼는데요. 레그 서포터라고 해서 다리에 가해지는 압력을 최소화시켜주는 설계가 되어 있기도 합니다. 여름 대비용 또는 엉땀, 등땀 때문에 쾌적한 컴퓨터 의자를 찾는 분들에게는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국민 의자라 할 수 있는 시디즈의 티 오십 라이트입니다. 이 제품은 시디즈의 티 오십 시리즈 중 베이직 기능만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제품인데요. 그래서 나이트라는 이름이 붙어 있으며 합리적인 가격으로 구매가 가능한 제품이죠. 제품의 특징은 요추 지탱을 위한 S라인 등판, 두꺼운 쿠션감의 좌판, 그리고 높이와 각도 조정이 가능한 목 받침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등판은 허리 곡선에 잘 맞춰서 지지가 가능하도록 만들어졌으며 등 무게가 골고루 분산되어 허리의 부담을 줄여줄 수 있는 형태이며 메쉬 소재로 만들어져 통기성이 좋습니다. 그리고 삼 단계로 각도 조정이 가능합니다만 각도 범위가 넓은 편은 아니에요. 두꺼운 방석의 좌판은 탄력이 있는 쿠션 형태이며 넉넉한 쿠션감까지 더해져 오랫동안 앉아있어도 피로가 쉽게 쌓이지 않아요. 목받침 조절은 높이 조절과 상하로 각도 조정이 가능한데요. 특히 목의 부담을 줄이고 거북목을 피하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이 목받침 조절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기도 하죠. 그 외에 가스형 방식으로 부드럽게 의자의 높낮이를 조절할 수 있으며 나일론 캐스터를 사용한 바퀴라 내구성과 그리고 조용한 이동을 할 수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봤을 때 시디즈 제품이 가지고 있는 특징들은 모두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며 그렇기 때문에 가격대가 좀 나가는 시디즈 제품이 부담이 되거나 시디즈 의자 입문용으로 사용하기에 매우 적합한 제품이기도 합니다. 게이밍 의자의 감성 끝판왕 레이저 엔키입니다. 게임에 집중하다 보면 고정된 자세를 오랫동안 유지하기 때문에 게이밍 의자는 일반 사무용 의자보다 전반적으로 쿠션감이 좋은 것을 선호하게 되는데요. 그런 부분에서 이 제품은 밸런스가 적절하게 맞춰진 제품이라고 볼 수 있어요. 등판은 백십 도로 라운딩을 줘서 무게 분산을 시켜주기 때문에 등받이를 직각으로 두고 사용하더라도 편리한 느낌을 줍니다. 그리고 등판의 하단에는 곡선으로 처리되어 허리 부분을 단단하게 지지해주죠. 엉덩이 부분은 두꺼운 쿠션으로 되어 있으며 오십삼 점 삼 센티미터의 베이스라 꽤 넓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기도 합니다. 등과 엉덩이와 만나는 표면은 퀼팅 처리가 되어 있어 내구성이 좋으며 plush 소재로 마무리가 되어 쉽게 미끄러지거나 하지 않아요. 참고로 plush 부분과 이어지는 부분들은 인조 가죽으로 마무리가 되어 있어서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기도 하죠. 그리고 같이 제공되는 목 쿠션도 plush 소재로 되어 있으며 메모리폼 같은 충전재라 목을 안정적으로 지탱해줘 편리함뿐만 아니라 거북목이 될 수 있는 것을 방지도 해줍니다. 그 외 기능으로는 의자 높이 조절, 백오십이 도 등판 각도 조절, 팔걸이 높이 조정이 가능합니다. 전반적으로 고급스러운 게이밍 의자를 찾는다면 적극 추천드릴 만한 제품입니다.
이제는 컴퓨터 의자도 맞춤으로 사용이 가능한 사이즈 오브 체어 컴퓨터 의자입니다. 이 제품은 모든 상품이 주문 제작으로 만들어져 자신에게 딱 맞는 의자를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제품입니다. 물론 그런 이유 때문에 가격은 높은 편이긴 하지만 한 번 사면 오 년 이상은 쓰는 컴퓨터 의자의 특성상 충분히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는 제품이기도 합니다. 키, 앉은 키, 몸무게를 통해 맞춤형으로 설계가 되며 이렇게 조합되어 만들어지는 의자의 수는 총 팔천칠백사십팔 개나 된다고 하네요. 의자의 등받이는 메쉬 소재로 만들어져 통풍에 강하고 높은 탄력의 제품이며 각도는 최대 백십 도까지 사 단계 조정이 가능합니다. 좌판은 하이 스웨이드 소재로 만들어져 부드러우며 잘 미끄러지지 않아 바른 자세를 오랫동안 유지하게 해주죠. 그 외에 팔걸이 패드를 수평 이동할 수 있으며 구 단계 팔걸이 높이 조절, 헤드레스트와 의자 높이 조절 등이 가능합니다. 즉 이렇게 세부적으로도 조정이 가능해 최대한 자신에게 맞는 세팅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의자는 키가 크든 작든 체중이 많이 나가던 자신에게 맞는 최적의 의자를 가질 수 있다는 것이죠. 물론 아무리 자신의 신체에 맞추더라도 만족을 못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구매 후 육십삼 일 안에 반품도 가능하다고 하니 자신만의 최적의 컴퓨터 의자를 찾는 분들에게는 적극 추천드릴 만한 컴퓨터 의자라고 말할 수 있겠네요. 푹신한 게이밍 의자라고 하면 이 제품을 따라가기 힘들 텐데요. 바로 클라우드백입니다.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마치 구름에 있는 것 같은 쿠션감을 주는 제품이며 그래서 꼭 소파에 앉는 듯한 느낌을 주는 제품입니다. 즉 몸이 닿는 어떤 곳이든 푹신한 쿠션감을 느낄 수 있다는 것이죠. 이미 많은 스트리머들도 사용을 하고 있어 품질도 증명을 받은 제품이기도 합니다. 물론 쿠션감만 좋다고 좋은 컴퓨터 의자라고 말할 수는 없겠죠. 엉덩이가 닿는 부분은 라텍스형 스펀지를 사용하여 푹 꺼지는 것이 아닌 적당하게 지탱을 해주어 바른 자세를 유지하게 해줍니다. 그리고 W형 디자인을 사용하여 무게를 골고루 분산을 시켜주며 바른 자세를 유지할 수 있게 해주죠. 등받이도 전반적으로 쿠션 처리가 되어 있으며 요추 부분은 볼록 튀어나와 오랜 시간 허리를 바르게 세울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그리고 이 양옆에 윙 쿠션이 있어 팔을 더 편리하게 지탱을 해주며 쿠션 팔걸이와 함께 사용하면 아주 안락한 느낌을 주기도 합니다. 의자의 높이 조절과 팔걸이의 높이 조절도 가능하며 등받이의 각도는 백삼십오 도까지 꺾어 사용할 수 있어요. 그런데 게이밍 의자치고는 각도 범위가 좁은 것이 아쉽긴 합니다. 신장에 따라 총 세 가지 사이즈로 선택이 가능해 자신의 취향에 맞는 제품으로 선택할 수 있어요. 깔끔한 마감으로 완성도도 높으며 내구성도 괜찮은 제품입니다. 안락한 컴퓨터 의자를 찾는 분들에게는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디테일한 정보를 원하신다면 하단의 링크 확인 부탁드립니다.